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주말 바이든 대통령은 팔레스타인 하마스 지도자 이스마일 하니예를 암살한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총리와 통화하는 과정에서 Stop bullshitting me, 헛소리 좀 작작하라는 말을 했다고 이스라엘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이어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지 세븐의 이란 공격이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이내 시작될 수 있다고 통보했고, 유럽의 마크롱 대통령은 요르단 국왕과 어떤 대가에도 전쟁은 막아야 한다는 통화를 했으며, 그럼에도 이란은 전면전 확대를 우려한 주변국들의 만류를 뿌리쳤다고 하고, 이어서 바이든은 백악관 엔에스씨를 소집했으며, 이스라엘은 그렇다면 우린 선제 공격하겠다는 뉴스까지 하루 이틀 사이 쏟아지는 국제 정세와 관련한 뉴스에 더해 우리 주식시장은 어제 역대 최대폭으로 폭락을 했는데 우리 대통령은 어디 있을까요? 휴가를 가셨습니다. 부럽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